여기에 프랑스 매체 파리지앵은 지난 25일 유럽 챔피언스리그 16강전을 앞두고 하키미와 이강인의 복귀 시점을 루이스 엔리케 PSG 감독이 결정한다고 보도했습니다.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그동안 기회가 있을 때마다 이강인을 극찬했는데요. 지난 4일 열린 프랑스 슈퍼컵에서 이강인의 결승골과 함께 툴루즈를 꺾은 이강인은 어디서든 활약할 수 있는 선수다. 이강인은 오른쪽 측면에서 많은 공간을 활용했다. 선수 교체 없이 플레이 방식을 변화시킬 수 있는 선수다. 우리에게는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고 또 한 번 언급하며 호평하기도 했습니다. 프랑스 현지 매체들은 아시안컵에서의 이강인의 활약에 대한 극찬도 이어졌습니다. 프랑스 매체 르퀴프는 이강인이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좋은 활약을 펼쳤다고 언급했습니다. 또 다른 프랑스 매체 옹즈는 이강인이 폭발적인 활약을 펼쳤다. 눈부신 멀티골을 기록했다며 활약을 조명했습니다. 매번 주관적 악평을 쏟던 르파리지앵도 이날은 호평을 전했는데요. 이강인이 화려한 멀티골을 기록했고 한국은 아시안컵에서 가장 유력한 우승 후보라고 전했습니다. 프랑스의 르텐스포르트는 PSG가 메시, 네이마르보다 더 나은 선수를 찾았다. 지난 여름 PSG는 스타로서의 위상과 마케팅 측면에서 중요성에도 불구하고 메시와 네이마르를 내보냈다. 이후 2200만 유로에 이강인을 영입하면서 PSG는 매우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고 또 메시, 네이마르 이탈로 인한 수익적인 손실도 거의 보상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여기에 프랑스 르텐스포르트는 신입생 스타 이강인, 킬리안 음바페까지 넘어섰다 라며 이강인의 인기에 주목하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매체는 이강인은 PSG가 여름에 영입한 11명의 신입생 중 한 명이다. 그는 스페인 마요르카를 떠나 이적료 2천만 유로 약 287억 원로 이적했다. 뛰어난 재능으로 평가받는 그는 아시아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다. 그 덕분에 PSG가 기록을 깰 수 있게 됐다. 음바페도 압도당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음바페는 PSG를 넘어 프랑스 축구계를 대표하는 최고 스타인데요. 이강인은 이미 그런 음바페와 비견되는 인기를 끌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강인은 유니폼 판매량에서도 음바페를 뛰어넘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리그앙 홈페이지는 지난달 언더커버 슈퍼스타 PSG 이강인이라며 PSG에서는 이강인의 유니폼이 불티나게 팔리고 있다. 음바페, 우스만 뎀벨레보다 그의 이름이 더욱 눈에 띌 정도로 수많은 한국인 관광객들이 파르크 데 프랭스로 몰려들고 있다라고 조명했습니다. 또한 리그앙은 파리는 이강인에게 미쳐있다. PSG는 그가 지난 여름 마요르카를 떠나 합류한 이후 음바페 유니폼보다 이강인 유니폼을 더 많이 팔았다. 유럽인들은 아직 깨닫지 못했을 수도 있지만 PSG는 진정한 슈퍼스타를 얻었다 라고 강조하며 팬들의 공감과 지지를 받았었습니다. 르파리지앵 역시 이강인이 아시아에서 인기를 바탕으로 온라인 유니폼 판매량 1위를 기록했다고 전했고 RTL 스포르트 소속 압델라 불마도 이강인의 유니폼이 음바페 유니폼보다 조금 더 많이 팔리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PSG 토크는 이강인을 금덩이에 비유하기도 했다. 매체는 이강인을 영입한 PSG는 금덩이를 얻은 걸지도 모른다 라며 결과적으로 이강인 영입은 성공이다. 이는 경제적 신중함, 스포츠적 비전, 그리고 상업적 상황에 대한 이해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덕분이라고 극찬했습니다. 심지어 이강인이 네이마르와 리오넬 메시의 공백을 메웠다는 평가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르텐스포르트는 등번호 19번이 적힌 유니폼 판매량은 최근 몇 달 동안 눈에 띄게 폭발적으로 늘어났다라며 PSG는 네이마르와 메시를 잃었다. 그러나 이강인을 영입함으로써 마케팅 차원에서 두 스타의 이탈을 보상할 수 있게 됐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이강인은 현재 아시안컵에서 팀 에이스로 활약 중이고 하키미 역시 모로코 대표로 아프리카 네이션스컵에 나서고 있습니다. 네이션스컵은 내달 11일, 아시안컵은 10일에 결승전이 끝나는 일정. PSG는 내달 15일 한국 시간 오전 5시 레알 소시에다드와 안방에서 유럽 챔피언스리그 16강 1차전을 치릅니다. 확실한 게임 체인저이자 플레이메이커, 해결사인 이강인의 복귀 시점은 클린스만호에도 그를 사랑하는 팬들에게도 민감한 이슈가 아닐 수 없는데요. 또한 하키미는 PSG 핵심 측면 수비수입니다. 하키미의 존재 유무에 따라 PSG 측면 공격력이 달라질 정도인데요. 이번 시즌 합류한 이강인도 엔리케 감독 밑에서 꾸준히 출전 기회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PSG 중원 자원 중 가장 창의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어 챔피언스리그 무대에서도 유용한 자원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PSG 입장에서는 홈에서 열리는 챔피언스리그 16강 1차전서 두 선수가 모두 뛰는 게 최선입니다. 다만 하키미의 모로코와 이강인의 한국 축구대표팀은 각 대륙컵 대회 우승 후보 중 하나로 꼽힙니다. 결승까지 치르고 올 가능성이 높은데요. 두 선수를 16강 1차전에 기용하기 위해서는 최대한 빠르게 데려와야 합니다. 일단 네이션스컵과 아시안컵 모두 소속팀 개입이 허용되지 않는 의무 차출 대회다. 중도 탈락하지 않는 한 대회가 한창 진행 중인 상황에서 불러들일 수는 없습니다. 때문에 기본적으로 두 선수의 복귀 날짜는 빨라도 결승전 이후 날짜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모로코, 한국 모두 결승 진출 가능성이 높은 팀인 만큼 엔리케 감독도 최대한 배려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만약 결승전 이후로 복귀 날짜를 정했는데 모로코나 한국이 조기 탈락한다면 두 선수 입장에서는 짧지만 달콤한 휴식기간이 부여될 수 있습니다. 르파리지앵은 엔리케 감독이 선수와 직접 대화를 통해 복귀 날짜를 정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복귀 날짜 전까지 합류를 종용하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 모로코는 네이션스컵 16강에 진출했는데요. 콩고민주공화국, 잠비아, 탄자니아와 같은 조에 묶여 조 1위로 통과했습니다. 16강 상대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입니다. 8강 진출이 유력합니다. 반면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이끄는 축구대표팀은 16강에 올라가긴 했으나 조별리그 내내 이어진 부진한 경기력으로 8강 진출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상대는 이탈리아 출신 명장 로베르토 만치니 감독의 사우디아라비아입니다.
사우디는 조별리그 3경기서 4골로 빈곤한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지만 단 1실점만 내주는 짠물 수비를 펼쳤습니다. 조별리그를 치를수록 경기력도 회복하는 모습이 있어 클린스만호에게 쉽지 않은 상대가 될 전망입니다. 이강인은 조별리그 3경기에서 3골을 넣어 대회 득점 순위 2위에 올랐는데요. 대표팀을 두 번이나 어려운 위기에서 구해냈습니다. 이번 대회 최고 에이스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이강인이 대표팀을 아시아 정상으로 이끌고 PSG에 금의환양하게 될지 궁금하게 됐습니다. 한편 아시안컵 한국 대표팀의 상황도 많은 팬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 대표팀 최다 득점자 이강인은 공격 포인트가 없어도 단연 돋보였습니다. 이날 이강인이 기록한 주요 스탯을 살펴보면 터치 101회, 패스 성공률 84%, 키패스는 무려 7회입니다. 롱볼 성공률 71%, 빅찬스는 2회가 있었습니다. 여기에 아시아축구연맹 AFC는 공식 채널을 통해 조별리그 분석 결과를 공개했습니다. AFC에 따르면 한국은 조별리그까지의 통계를 바탕으로 공격 점유율 73%를 기록했습니다. 이어 사우디아라비아가 70%, 일본이 66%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말레이시아전에서 공격 점유율 82%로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에 대해 AFC는 믿기지 않는 수치라고 놀라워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은 조별리그에서 가장 많은 패스를 시도한 팀이 됐는데요. 세 경기에서 패스 2099회를 기록했습니다. 이어 일본과 사우디가 차지했습니다. 조별리그에서 가장 많이 득점 기회를 창출한 선수는 바로 이강인이었습니다. 이강인은 득점 기회를 9번 만들었고 이재성이 8번 만들어 2위에 올랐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강인은 드리블 성공 부문에서도 2위에 올랐습니다. 총 25회 드리블을 시도해 12회 성공했습니다. 여기에 프랑스 공영통신 매체 AFP는 이강인이 클린스만호의 핵심이라고 치켜세웠습니다. 매체는 클린스만호의 핵심이 됐다. 그는 아시안컵에서 클린스만 감독에게 믿음을 보이고 있다며 그는 주장 손흥민보다 뛰어난 활약을 펼치고 있다. 그는 창의적인 플레이를 제공함으로 한국의 우승을 이끌 수 있다고 극찬했습니다. 실제 국내 매체가 보도한 현재 통계를 살펴보면 클린스만호에서 공격 포인트, 세트피스 득점 관여율, 기전 패스, 동점골, 결승골 부분 모두 1위입니다. 또한 공격 포인트, 평점, 빅찬스 생성 패스, 경기당 키패스, 경기당 드리블 성공 등 모두 1위로 명실상부한 클린스만호의 핵심인 상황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